많이 먹었네요. 삼천리 이백오십. 아, 이거 일억 살라 그랬는데, 씨. <laughs> 아, 팔고 싶다. 참아야지. 홀딩! 매일매일 수익이 조금씩 늘어나고 있어요. 그죠? 한전 같은 거 신경 안 씁니다. 들고 갑니다. 한섬, 한섬 눌러주면 더 살 거예요. 한섬 한, 네, 많이 사, 사도 될 것 같아요. 뭐, 물어보세요. 갑을메탈이요? 갑을메탈? 갑을메탈을 던지라고 한다는 게 무슨 말이죠? 팔라고요? 갑을메탈을 사라 그런다고요? 누가?
신규 단타라고요? 갑을메탈 이천백 원짜리, 현재 주가 이천구백 원, 피비알 일 점 삼, 대주주 지분 삼십오 퍼센트, 이 년 연속 영업 손실 나다가 이천십육 년에 turnaround 했고요. 근데 큰 회사가 아니라 가지고 이천십칠 년에 매출액이 일, 사분기 천억, 이, 사분기 천억, 삼, 사분기 천이백억, 지금까지 영업이익이 뭐 오십억, 어, 백삼십억 정도 될 것 같네요. 회사가 손실 나다가 수익으로 전환하는 회사입니다. turnaround라고 하거든요. 손실 나다가 회사가 수익으로 전환되었고, 항상 보실 때 월봉을 보세요. 월봉. 월봉이 그리 아름답진 않네요. 죽어가고 있는 회사죠. 감자, 자본금을 줄여가지고 회사 사이즈를, 여기 지금 감자라고 보이시죠? 감자, 감자, 유증, 감자, 유증, 감자. 유상증자는, 유상증자는 사람들한테 돈을 받아가지고 자본금을 늘리는 거기 때문에 뭐 좋은 건 아니고요. 네, 감자가 잦은 감자와 그리고 재작년, 재재작년까지 손실 나다가 손실 나다가 수익 전환하긴 했는데, 저는 그닥 뭐 이런 종목을 피비알 일 점 삼에 살 필요가 있나요? 다른 좋은 종목이 많은데 굳이 이런 걸 사실 필요가 있을까요?
네, 하지 마세요. 회사가 좋아지고 있긴 한데 굳이 시총 구백억짜리 이렇게 감자가 잦은 회사를 할 필요가 있을까 싶습니다. 전기장비? 뭐 하는 회사지? 자동차 모터와 그 부품들을 생산 판매하고 있음. 전장. 전장 사업부는 칠 점 칠 퍼센트밖에 안 되네요. 메탈, 금속이랑 전장, 전자장비. 그냥 뭐 이런 거 하실 필요 없을 것 같은데요. 하지 마세요. 비추.